높은 하늘에 홀로 뜬 구름. 해가 지자 하늘의 고향에 그림자가 비추네. 마지막 구절이. 아, 진짜. 시상도 잘 안 떠오르는데 방해까지 받다니. 하! 히! 하! 흐! 바람을 타고. 제! 누님, 정말 이나즈마 사람인 절 믿으세요? 사람 마음은 바다 날씨처럼 변덕스럽잖아요.
녀석, 네 됨됨이는 벌써 파악했어.
이미 간파하신 거군요.
내가 저런 조무래기 따위 혼자 처리 못할까 봐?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 아, 맞다. 마지막 구절은 나그네 마음이 흔들리는구나 가 좋겠어.